안녕하세요. 올라운드 재테커입니다. 오늘은 지난 주말에 이야기 드렸던 망한 국내 주식을 미국 주식으로 복구하기 위한 프로젝트성 내용입니다. 삼성전자가 연중 신저가를 기록하고 회복될 기미가 보이지 않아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힘드실 줄로 압니다. 이 영상 보시고 손실을 회복할 희망이 좀 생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요즘 국내 주식은 정말 어렵습니다. 안 그래도 어려웠는데 금투세 폐지에도 불구하고 시장에 돈이 유입되지 않으면서 깊은 하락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미국 주식과 크립토 시장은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 이후 축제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국장은 돈이 안 된다고 생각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런 쏠림은 한동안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저를 포함한 사람들이 국내 주식에서 멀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바로 앞서 말씀드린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입니다. 미국 주식과 크립토 시장에는 호재로 작용했지만 한국 시장에는 변수이자 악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트럼프가 반도체 지원 법안 및 아이알에이 법안을 폐기하거나 대폭 수정하겠다는 공약을 내놓았었기 때문입니다. 반도체 지원법은 미국의 반도체 생산 설비를 건설할 경우 미국 정부가 주기로 한 보조금에 관한 내용으로 바이든 행정부에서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해당 내용이 불공정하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약속된 보조금이 지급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우려가 커졌습니다. 또 아이알에이라고 부르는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에 따라 한국의 배터리 기업들이 미국 현지에 공장을 많이 짓고 있습니다. 이 또한 트럼프는 불공정한 지원이며 인센티브라며 이를 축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아이알에이 법안은 트럼프의 당선에 중요한 영향을 한 경합주들이 수혜를 보는 곳이라서 폐지 자체는 못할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지만 불확실성은 언제나 시장의 가장 큰 악재입니다. 게다가 한국의 KOSPI 시장에서 전체 시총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세 개의 기업이 모두 위와 관련된 산업이라서 더 큰 위기로 느껴집니다. 두 번째 이유는 한국 기업들의 전형적인 주주가치 훼손 행위에 있습니다. 얼마 전 고려아연이 유상증자를 발표했다가 철회하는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상장 기업들은 대부분 오너 일가가 경영을 하고 있고 이 때문에 본인들의 경영권과 승계에만 목을 매는 경향이 있습니다. 승계를 위해서는 세금을 줄이기 위해 주가를 부양하지 않고 오히려 짓누르게 되고 주가가 조금 오르기라도 하면 바로 유상증자를 해서 주주의 가치를 훼손시켜버리는 일이 부지기수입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기업의 핵심적인 사업부를 물적 분할해서 분할 상장하면서 기업의 노른자만 빼먹는 행위들을 하고 기존 주주들의 주식 가치를 하락시키는 행위를 버젓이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엘지화학에서 분사된 엘지에너지솔루션입니다. 그러면서 주주들에게 도움이 되는 자사주 매입이나 소각 행위를 하는 기업은 거의 찾아보기 힘든 것이 한국 증시의 현실입니다. 자, 그러면 비판은 이 정도면 됐고 환경이 좋은 미국 주식으로 바꿔서 얼른 복구를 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저는 복구하기 좋은 종목을 엠에스티와이로 잡았습니다. 그 이유는 뒤에서 차차 설명드리기로 하고 복구의 과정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를 일억 원을 투자했는데 사십 퍼센트 정도 손실이 발생해 육천만 원이 되고 이때 손절을 감행하고 엠에스티와이를 매수하는 경우 얼마 만에 원금 이상의 회복을 할 수 있을까요? 엠에스티와이는 이제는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제 영상에서도 여러 번 다뤘는데요. 바로 비트코인을 이십만 개나 보유한 미국 회사인 microstrategy를 기초자산으로 하는 single stock 이티에프입니다. 엠에스티와이는 covered call 방식이기 때문에 월 분배금 즉 배당이 매우 많은 종목입니다. 아래표는 분배금 히스토리인데요. 배당을 주고 나면 배당락으로 주가가 하락하기 때문에 배당률은 배당락일 전일 종가를 기준으로 계산해봤습니다. 상장 이후 칠 개월간 총 지급된 배당 액수는 이십 달러입니다. 이를 월별로 계산해보면 월 평균 구 점 삼 퍼센트의 배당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연간으로 환산하면 백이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즉 엠에스티와이를 매수해서 일 년만 가지고 있으면 주가가 하나도 오르지 않아도 배당 수익만으로 원금 이상 회수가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배당락 전일과 배당락일의 주가를 비교해보면 배당락일에 평균 구 점 구 퍼센트의 주가 하락이 있었습니다. 한 달씩만 놓고 보면 배당 수익만큼의 배당락이 있어서 별다른 효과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평균 단가가 점점 낮아지고 배당이 누적되면 배당의 효과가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엠에스티와이를 가장 최고가에 산 경우와 가장 최저가에 산 경우 각각 원금 이상을 회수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 먼저 최고가에 매수한 경우입니다. 엠에스티와이의 최고가는 사십오 점 구영 달러입니다. 앞선 가정에서 손절한 금액 육천만 원을 환율 천사백 원 기준으로 환전하고 엠에스티와이를 사십오 점 구영 달러에 샀다면 총 구백삼십삼 주를 살 수 있습니다. 현재 주가 삼십칠 점 일이 달러와 비교해보면 십구 점 사 퍼센트 하락한 수치이며 배당금은 칠 개월 누적 이십 달러이고 연환산 삼십사 점 삼 달러 수준입니다. 배당률은 구십이 점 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둘을 합산한 토탈 리턴은 연 칠십삼 퍼센트입니다. 연간 육천만 원의 칠십삼 퍼센트를 회수할 수 있다면 전체 원금 일억 원을 회수하는 데는 약 이 점 삼 년이 걸립니다. 두 번째로 최저가에 매수한 경우입니다. 최저가 십팔 점 구사 달러에 산 경우에는 이천이백육십이 주가량 매수가 가능합니다. 십일월 십이일 종가 기준 구십육 퍼센트 수익이 발생하고 연환산 배당률은 백팔십일 퍼센트입니다.
따라서 토탈 리턴은 이백칠십칠 퍼센트로 아홉 개월 정도면 원금 회수가 가능합니다. 조금 극단적인 비교일 수는 있지만 둘을 보면 평균적으로 일 년 정도 보유하면 원금을 어느 정도 회수할 수 있다는 결론에 이릅니다. 언제 오를지도 모르는 삼성전자를 들고 기다리느니 이렇게라도 해서 하루빨리 국장에서 얻은 손실을 회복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트럼프의 열렬한 지지자였던 일론 머스크는 새로운 부처인 정부 효율성부의 장관으로 임명되었습니다. 둘의 케미가 폭발하며 미국은 또 홀로 성장하는 선진국이 될 것이라고 예상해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루라도 빨리 미국 주식으로 자산을 옮겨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원화 가치 하락과 주가 하락을 동시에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다소 국내 증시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을 잘 알고 대처 방안을 찾는 것이 정말 중요한 시기 같습니다. 한번 본인만의 대처 방법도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